자, 근데 이제 이 내가 뭐 하고 있어 라는 말을 갑자기 막 하지는 않아요. 음, 방문 들어오면서 나는 책 읽고 있다 이렇게 말하지는 않잖아요. 누가 물어봐 줄 때 우린 이런 말 많이 하지 않아요? 어, 너 지금 뭐 해? 쟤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말할 때 그거에 대한 대답으로 우리가 어, 나는 지금 뭘 하고 있어. 쟤는 지금 공부하고 있어. 어, 내 동생은 지금 자고 있지. 이렇게 말을 하려면 질문이 있어줘야 돼요. 그 질문의 모양이 지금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자, 여기 보세요. 별 부분. What are you doing now? What are you doing now? 너 지금 now, 너 지금 what are you doing? 뭐 하고 있어? What, 무엇 하고 있어? 라는 뜻이죠. 이 표현은 우리가 진짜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우리가 사실 전화할 때 문자로도 이 말 엄청 많이 하지 않나요? 지금 뭐해? <laughs> 이렇게요. 네, 뜬금없이 지금 뭐해? 이거는 좀 이상하지만 어쨌든 친구들하고 전화하면서 아니면 말하면서 무조건 우리는 이 표현 엄청 많이 쓰잖아요. 이건 그냥 외울게요. What are you doing now? 지금 뭐해? 대답은 어떻게 할까요? What are you doing now? 하고 물어봤더니 음, 나 지금 점심 먹지. I'm having lunch. Having dinner 아니고 having lunch. 음, 이때 이 없어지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what is she doing? 자, you일 때는 당연히 you are. 자, 의문문이니까 are you 하고 바뀌어야 되잖아요. 근데 she, 그녀일 때는 she에 맞는 비동사 is가 와야겠죠. 의문문이니까 반대로 what is she doing? 쟤는 뭐 하고 있대? What is she doing? 그랬더니 어, 걔 자고 있어. She is sleeping. She is sleeping. 자고 있지. 이런 말 우리 많이 쓰죠. 너 뭐해? 쟤 뭐해? 걔는 뭐해? 이런 말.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들이니까 무조건 외울게요. What are you doing? What is she doing? What is he doing? 전부 다요.